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 하였도다. 모든 것이 깊고 낮다. 누가 능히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궁구하여 악한 것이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내가 깨달은즉 마음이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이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독한 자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저를 피하려니와 죄인은 저에게 잡히리로다. 전도자가 가로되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궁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에 찾아도 아직 얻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일천 남자 중에서 하나를 얻었거니와 일천 여인 중에서는 하나도 얻지 못하였느니라. 다 읽으시겠습니다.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네, 토요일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기도 제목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 성전 건축을 위해서 계속 기도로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수고하는 일꾼들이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단계 단계 필요한 퍼밋 허가와 또 inspection이 잘 나와서 모든 일정이 순조롭게 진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건축기금 모금 골프 대회가 로스버데스 골프클럽에서 남오공선교회 주관으로 열리게 되는데 참가하시는 분들 즐겁고 유익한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 첫 부흥사경회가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 주일 삼 일간 여섯 번의 집회로 열리는데 보내주시는 강사 목사님, 조건의 목사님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집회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집회에 여러분이 그동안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불신 이웃 친지들을 초청하셔서 그분들이 구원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을 수 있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먼저 믿은 우리들이 이번 부흥 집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또 우리 샬롬교회가 크게 부흥하는 은혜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이 주일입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새벽 시간에 전도서 말씀을 쭉 상고해 나가고 있는데 이 전도서의 전도자, 전도서를 기록한 전도자, 전도자를 누구로 추종을 하지요? 바로 솔로몬으로 추종을 합니다. 솔로몬은 아, 누구보다도 인생의 무게를 경험했던 사람이죠. 죄의 무게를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왕위를 승계해서 이스라엘이 왕으로 살아갔는데 워낙 무거운 일들을 많이 했어요. 왕으로서의 권세가 무겁게 그에게 다가왔고 또 천하에 떨쳤던 그의 명성, 명예의 무게가 그를 내리 눌렀습니다. 정말 그는 태평성대를 구가하면서 엄청난 부를 획득을 했는데 그 재물을 획득하는 과정도 힘들었지만 그 재물을 관리하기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었어요. 재물을 얻으면 모든 만사가 다 형통할 것 같지만 그 재물을 얻은 다음에 그 재물을 관리해 나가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 것을 우린 주위에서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에게는 권세의 무게, 명예의 무게, 재물의 무게가 그의 인생을 그렇게 힘들게 하였지만 거기에 더하여 한 가지, 그에게는 여자의 무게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솔로몬 왕이 와이프가 몇 명이었다고요? 예? 첩은 또 몇 명이었습니까? 열왕기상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요. 솔로몬의 후비가, 왕후가 칠백 명. 빈장, 빈장은 뭘 말하죠? Concubine, 첩을 말합니다. 첩이 또 몇 명이에요? 삼백 명. 도합 몇 명이에요? 그러니까 일천 명. 아니, 여자를 일천 명 거느리고 얼마나 무겁게 인생을 살아갔습니까? 힘들게. 그래서 일, 일천이라는 얘기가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오는데 정말 일천 명의 여자를 내가 상대해봤는데 너무너무 힘들더라. 그렇게 솔로몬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솔로몬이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타락한 종말을 맞게 된 것에는 이런 여러 가지 욕망의 무게가 그를 내리눌렀기 때문인데, 아, 솔로몬이 인생 종반에 가가지고 그가 그렇게 많이 두었던 그 처첩, 처첩들이 일천 명의 그 왕후와 아, 빈궁들이 결국 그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겁니다. 여러 나라 아, 왕들, 왕조와 정략적인 결혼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맞아들인 그 왕후와 처첩들이 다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하는 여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그 마음이 떠나서 타락의 일로를 걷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마 인생의 그의 종반에 이르러서 자기 인생을 회고하면서 안타까운 마음, 회한의 감정을 가지고 한 말이 아니겠, 아니겠는가. 바로 전도서 칠 장 이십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깨달은 즉 마음이 올무와 금을 같고 손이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독한 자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저를 피하려니와 죄인은 저에게 잡히리로다. 내가 깨달은 즉, 깨달았다는 거예요. 제가 지혜를 추구했지만 지혜가 자기를 멀리 떠나가서 정말 자기가 지혜자가 되기에 역부족이었지만 그 가운데 은혜로 깨달은 것 한 가지, 내가 깨달은 즉 마음이 올무와 금을 같고 손이 포승 같은 여인은 무엇보다도 독한 자라고요? 사망보다 독한 자라. 그런 여인에 한번 사로잡히면 사망의 구렁텅이에 질질 끌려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저를 피하려니와 죄인은 저에게 잡히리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첫 심판은 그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죄인에게, 그 사망보다 독한 여인에게 사로잡혀가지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인생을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깨달은 것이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이 올무와 금을 같고 손이 포승 같은 그 유혹하는 여인의 마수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가? 누가 그를 피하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입니까? 두 가지 번역이 있어요. 둘 다 의미가 있고 또 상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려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로 변화된 자신이 심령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현란하고 고혹적인 여인의 유혹에서 벗어날 남자가 세상에 어디에 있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기쁨을 마음속에 품고 사는 자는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것 외에는 길이 없다는 거예요. 마음의 허전함, 공허함을 품고 사는 남자들은 여인이 그렇게 유혹하면 다 넘어간다는 거예요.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하나님을 기뻐하기 때문에 그 기쁨으로 만족을 얻고 살아가는 자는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저를 피하려니와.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 갖고 사는 자에게는 그 마음속에 드는 소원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 마음의 허전함 때문에 사람들이 시험을 받고 유혹에 끌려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 마르려니와 세상에 주는 물들, 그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게 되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님이 주시는 물이 뭐예요? 말씀의 물, 성령의 물. 주님과 나 사이에 이루어진 그 사랑의 기쁨을 갖고 사는 자는 그 시험, 그 유혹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거죠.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그런 주님과의 교제, 주님과의 사귐, 주님과의 사랑, 그 사랑, 사랑 관계 속에서 갖게 되는 그 사랑이 기쁨을 갖고 사는 자는 그 무시무시한 그 사망보다 독한 여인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항상 주님의 얼굴을 바라배옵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기뻐하는 가운데서 그 모든 시험과 유혹에서 벗어나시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시작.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니라. 그가 깨달은 것 두 가지를 우리와 나누고 있는데, 첫 번째 깨달은 것은 이십육 절에, 두 번째 깨달은 것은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자, 뭘 깨달았는가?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어떻게 지으셨다고요? 정직하게 지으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뭐를 많이 내었다고요? 꾀를 많이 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꾀 때문에 망합니다. 꾀 때문에 득의할 것 같고 꾀 때문에 성공할 것 같은데 꾀 때문에 망하게 되는 것이 인생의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에 우리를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정직하게 지으셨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고 살다 보니까 자꾸 자기 꾀를 낸 겁니다. 꾀를 내서 살면 더 빨리 갈 것 같고 더 많이 갈 것 같고 더 성공할 것 같고 더 출세할 것 같은데 자꾸 안 되는 거예요. 꾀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잠언 이 장 칠 절 말씀에 그는 곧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신다. 내가 그런 꾀를 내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정직하게 살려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뭘 예비하신다고요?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신다. 하나님이 내게 내려주시는 지혜를 따라 살 것인가, 아니면 내 속에서 나온 내 꾀를 따라 살 것인가, 양단 간에 결정하라는 겁니다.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오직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왜 정직하지 못하게 되는가? 왜 꾀를 내지, 내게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손해보는 것 같아도 정직을 말하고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의 뒷배를 봐주신다는 거예요. 완전한 지혜를 예비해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형통한 축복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오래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살 때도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잃어버리고 불신앙 가운데 살 때 우리는 세월이 갈수록 노회해집니다. 많은 꾀들을 내게 돼요. 그 꾀가 나를 흥하게 하지 못하고 나를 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자, 시편 구십이 편 말씀대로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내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바위시라. 그에게는 불의가 없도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에 우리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가운데서 무서운 간악한 마귀 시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직 행하는 여러분에게 모든 좋은 것을 풍성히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